근시는 전반적으로 각막의 중앙 부분을 깎기 때문에 수술이 어렵지 않은데, 난시는 각막이 찌그러져서 생긴 것이기 때문에 찌그러진 각막의 가파른 부분은 더 많이 깎아야 되고 덜 가파른 쪽은 적게 깎는 등 부분적으로 각막을 깎아내는 양을 달리해야 됩니다. 게다가 고도난시일 경우에는 깎는 정도가 더 많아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많이 깎아서 얇아진 부분은 각막 확장증이나 원추 각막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얇아진 각막이 다시 두꺼워질 확률도 있기 때문에 난시 재발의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고도난시의 경우 수술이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각막을 깎지 않고 진행하는 렌즈 삽입술의 경우에도 고도난시가 있다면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요. 난시가 있는 경우에는 일반 렌즈로는 교정이 안 되고 난시용 렌즈인 토릭 렌즈를 사용해야 하는데, 마이너스 6디옵터 이상의 고도난시인 경우에는 토릭 렌즈로도 교정이 안 되어 잔여 난시가 남게 됩니다. 토릭 렌즈 삽입술은 난시 교정 효과에 있어서는 뛰어나지만 눈 안에서 회전을 할 수 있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드물지만 토릭 렌즈가 눈 안에서 회전을 하게 되면 난시가 재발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렌즈가 돌아가는 것은 꼭 충격을 받거나 아니면 원인 제공이 되지 않더라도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토릭 렌즈가 돌아갔을 경우에는 다시 재수술을 통해서 돌려야 하고, 회전이 반복되는 경우는 라섹이나 다른 방법으로 2차적으로 난시를 교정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듯 고도난시가 있는 경우 시력교정 수술을 하게 되면 우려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런 고도난시에 대해서 저희 병원은 난시 교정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난시 교정술은 저희 병원의 특화 기술인데요. 실제로 많은 고도난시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에서 난시 교정술과 다른 시력 교정술을 병합해서 수술을 받고 계십니다. 스마일 라식, 라식, 라섹, 또 요즘엔 스마일 프로와 병합하여 진행하기도 하고, 렌즈 삽입술도 난시 교정술과 병합하여 토릭 렌즈가 아닌 일반 렌즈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토릭 렌즈가 아닌 일반 렌즈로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렌즈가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난시의 재발이 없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